자, 이겨보자고. 이런 판 이겨야 유튜브 각이야. 딱 이거 이제 이커형 제드니까 쌀밀에. 아니 상대팀도 멤버 개좋네. 쉣. 와 잠깐만요, 이 판 빡겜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상대팀 멤버 개좋은데? 뭐냐? 서미, 커즈, 쿼드, 구마유시, 에포트네? 아니 이거 멤버, 아니 멤버 미쳤는데요? 샌드박스 3명에 우리 팀은 쌀, 온플릭, 페이커, 루트 고릴라인데 상대는 서미, 커즈, 쿼드, 구마유시, 에포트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멤버 개좋다 이거. 야, 누가 이겨도 뭔가 진짜 이상하지 않을 게임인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야, 노플 노플 노플. 착시 개꿀. 평타 평타. 어?
처치했습니다.
아!
시간, 난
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제이스가 킬 먹었는데. 제이스 대 카밀은 와 잠깐 롱 소드에 포시 하나 나왔네. 이거는 좀 레벨 찍으면서 싸워야 되거든요. 제이스 카밀 이게 트포까지만 존버하면 일단 제이스 팰 수 있어요.
쓰라린 과거의 기억은지.
카밀로. 자, W farming. 오케이, 아주 순조로움 지금까지. 너무 좋아. 착취 개꿀. 아주 좋아. 지금 착취 두 번 터뜨렸죠 라인전에서. Oh shit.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사일러스 망했는데?
거들 뿐 조종하진 않는다.
죽었네. 대포만.
먹는
뭐야?
필트로
이거 바로 갔어야 됐는데 씨발. <laughs> 오케이, 그래도 not bad. 이렇게 파밍 이거 CS 더 많이 먹었죠 제이스보다. 아주 기분 좋아요.
거짓에 베이지만 날카로운 진실에
Not bad 합니다. 아 뭐 안되나? 이거 좀만 버텨야 되는데. 제이스 집 못 가게 해야 되거든요 top라인 조져가지고.
아니야.
죽음을 끌어안는 잠시 후회하는
제이스 최대한 집 못 가게 해야 되는데 저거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품위있게 하면 안 돼?
집 가겠지 저러면? 라인 프리징 하면 이거 너무 기분 나쁠 텐데 상대팀.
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
이거를 눈 뜨고 볼 수 있나? 오, 이거를 눈 뜨고 보네. 그래 사일러스가 먹어서 나쁘지 않네 이러면. 자, 집 갔다가 광해검 사고 포션 하나, 탱크 하나.
재량이 있어야 무력도
요! 나이스! 하지만 볼리베어 곰팅이. 자, 꿀려매 찬스. 자, 곰팅이 잡으러 갑니다.
도덕성은 영이 없다.
자, 12초. 레드 있죠 이거? 생각도 못한 트알의 각.
제압되었습니다.
탑 차이, 탑 차이.
어리석긴 죽어도 죽음이었던 건지 깨달아.
너무 맛있고. 자, 라인전을 발리고 있을 때는 그냥 맵만 보면 돼요.
기술과 사이에 적극적 반대하리라.
자, 경험치만 먹으면 좋죠 이거. 착취 개꿀, 평타. 잡을만한데 이거 살짝 더 까불면?
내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니지.
야.
더 이상 말이지.
아, 진짜. 자, 이제 Q 찍어주고 bottom. 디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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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텔. 안 고잉 안 고잉. 아펠리오스. 제아킬 너무 허니 허니 허니. 아, shit. W nice. W W 카 사일러스 W W P W P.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달아 달아. R R R R. 아, 이속갑이. 일단 top은 개손해. 왜냐, 제이스가 라인 밀고 이거 텔 탄 거기 때문에 기분 안 좋아요. Q 쓸 것 같은데?
인간의 됨됨이 인내심이라니.
볼리베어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 너무 허니허니해. 나 이거 피업 좀 제끼면서? 오케이, 이거 솔킬 따면 또 이거 게임 달라집니다 느낌이. 나 집 가야 돼. 피 없다. 궁 아꼈으니까 이거 한번 잡아야지 이제. 자, 이거랑 롱소드 2개. 자, 수학의 낫은 아직도 70stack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mid 한번 가야겠다. 아, 위로 가서 헬리오스를 한번 잡아? 탈진 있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고 있었다. 반란 얘기하면 입이 빨라.
제압되었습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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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시간은 내 편, 시간은 내 편, 시간은 내 편, 시간은 내 편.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이런 어떠냐?
가고 있어요 형님. 까비.
기다리마.
Nice! 카밀 kill 먹는다 이거지. 아, 사일러스 탱 아주 좋았고. 야, top 타워 뽀개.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카밀 이거 kill 먹는 순간 이제 게임 작살 나지.
사람의 대미래는 물건일 때
상대팀 멘탈 나가요 슬슬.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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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아, 제이스가 왜 여기 있어? 아니 이거 근데 우리 팀 이거
이건 그냥 내 직업.
이상해 진짜 뭔가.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달려봤자 소용없어. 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플리기 형님 포커스 좀. 흐름이 계속 끊겨 이거 게임이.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다.
와, 별 3코어 떴어. 잠깐만, 졸라 잘 컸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금호형 이거 내가 사이드 가서 더 파밍한 다음에 아펠리오스 잡는 딜 나오는 거 아니면 게임 질 듯.
포탑을
아, 바론 칠 텐데 이러면 막을 수 있나 우리 팀?
시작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라고 하지.
바로 나갔다. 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우리 팀 좀 빼라. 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안돼.
적의 더블 킬.
나 이제 중무 나왔는데.
적은 전설적.
죽음을 끌어안는 예.
가인이 나왔네.
세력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포탑이
아, 이거 진짜 정글 bottom 한 라인만 진짜 안 터졌어도 이거 이길만 했다. 너무 아쉬운데. 아, 이걸 진다고?
말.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